안녕하세요. 심리 멘토 송은천 코치입니다. 부모와 자녀 사이에서 갈등이 생길 때 그 상황이 참 힘들고 답답하셨죠? 오늘은 한 학부모님이 보내주신 사연을 통해 자녀와의 갈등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을 심리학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갈등은 관계를 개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 함께 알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송코치님. 저는 중학교 2학년 아들을 둔 엄마입니다. 요즘 아들이 사소한 일로도 짜증을 내고 대화가 잘 안 돼요. 제가 뭘 말하기만 하면 엄마는 내 말을 몰라라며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갈등이 생길 때마다 점점 더 멀어지는 기분이 드는데 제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정말 많은 부모님들이 공감하실 수 있는 고민이에요. 자녀와의 갈등 상황에서 관계를 회복하고 소통을 원활하게 만드는 방법을 함께 찾아봅시다. 갈등은 보통 서로의 관점 차이와 기대의 불일치에서 발생합니다. 특히 사춘기 자녀는 자율성과 독립성을 강하게 원하면서도 부모의 관심을 놓치고 싶지 않은 복잡한 감정을 느끼죠. 심리학자 토머스 고든의 부모-자녀 관계 이론에 따르면 효과적인 갈등 해결은 서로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는 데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즉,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부모님의 의도를 명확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갈등을 해결하기 위한 세 가지 실천법. 1. 감정을 먼저 인정하기. 네가 화가 났구나 혹은 많이 속상했겠다처럼 아이의 감정을 먼저 공감해주는 말을 해보세요. 감정을 인정받으면 아이는 자신을 이해받고 있다고 느끼게 됩니다. 2. 나 메시지 사용하기. 왜 이렇게 행동해? 같은 말보다는 엄마는 네가 이렇게 말할 때 속상해처럼 자신의 감정을 전달하세요. 이는 아이가 비난받는 느낌을 덜 받도록 도와줍니다. 3. 해결책을 함께 찾아보기. 갈등 상황에서 부모님이 일방적으로 결론을 내리기보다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처럼 해결책을 아이와 함께 찾아보세요. 아이는 자신의 의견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녀와 함께하는 코칭 팁. 1. 열린 질문 던지기. 왜 그랬어? 대신 이 상황에서 너는 어떻게 느꼈어? 같은 열린 질문으로 아이의 생각과 감정을 이끌어내세요. 2. 갈등 후 회복 시간 갖기. 갈등이 끝난 후 아이와 따뜻한 시간을 보내며 관계를 회복하세요. 예를 들어 함께 산책을 하거나 좋아하는 음식을 나누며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3. 갈등을 피드백 기회로 삼기. 이번 갈등에서 우리가 배운 게 뭘까? 같은 질문을 통해 갈등을 성장의 계기로 바꿔보세요. 이는 아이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학부모님의 사연을 바탕으로 자녀와의 갈등을 효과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갈등은 피할 수 없는 과정이지만 올바르게 대처하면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는 아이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양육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